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성녀 파우스티나 수녀님의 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수녀님이 누구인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하느님과 영혼들, 성체성사의 파우스티나 수녀, 1937년 3월 1일 크라쿠프. 오, 전능하신 하느님의 뜻이시여, 주님은 저의 즐거움, 저의 기쁨입니다. 주님의 손이 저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저는 사랑과 순명으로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주님의 거룩한 뜻은 제겐 휴식입니다. 저의 모든 성성이 그 안에 있고 저의 영원한 구원도 그 안에 있습니다. 하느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가장 큰 영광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뜻, 그것은 그분의 여러 가지 소원입니다. 제 영혼은 그것들을 모두 채워드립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비밀을 제게 이야기해 주실 때는 그분께서 그것들을 거룩한 열망으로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제게 하십시오. 저는 주님께 아무런 장애물도 아무런 조건도 제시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저의 모든 즐거움이시고 제 영혼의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가 주님 앞에 제 마음의 모든 비밀을 쏟아드립니다. 모든 시대와 시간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자비를 찬양하고 영광을 드릴지어다. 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주님께서는 주님 친히 제게 베푸신 은총에 대해서 기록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오 저의 예수님, 제 고해 신부들이 내리는 명령으로 인해 저는 제 영혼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저 자신의 선택으로는 단 한마디도 쓰지 않았을 것입니다. 제가 자신에 대해 쓰는 것은 거룩한 순명을 명하는 너무나도 명백한 말씀 때문입니다.
오 거룩하신 삼위일체시여, 영원하신 하느님, 주님께 영광과 찬미를 드립니다. 주님의 애틋한 동정심에서 솟아나오는 자비가 우리를 주님의 합당한 분노에서 보호해 주시기를 빕니다. 주님의 끝없는 자비에 대한 찬미가 온 사방에서 울려 퍼지게 하소서. 오 하느님, 주님의 모든 사업에는 측량할 수 없는 주님 자비의 인장이 찍혀 있습니다. 1937년 3월 1일 주님께서는 수다스런 영혼들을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내게 알려주셨다. 나는 그런 영혼 안에서는 쉴 수가 없다. 끊임없는 소음은 나를 지치게 한다. 그리고 이런 소음의 와중에서 영혼은 나의 목소리를 식별할 수 없다. 오늘 나는 주님께 어떤 사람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드렸다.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을 만나면 그것이 주님께서 그를 그 수녀원으로 부르시는 표지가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다. 나는 그를 만났고 그에게 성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나는 감히 주님께 그를 친히 양성해 주실 것을 청했다. 나는 가끔 그에게 성소에 대한 이야기를 해 주었다. 나머지는 주님께서 해 주실 것이다. 1937년 3월 5일 오늘 나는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예수님의 고난을 내 몸 안에서 체험하였다. 통증이 대단했다. 그러나 이것은 불멸의 영혼들을 위한 것이다. 오늘 주님께서 나를 방문하셨다. 나를 당신 가슴에 꼭 끌어안으시고 말씀하셨다. 내 작은 아기야, 쉬어라. 나는 늘 너와 함께 있다. 1937년 3월 8일 오늘 나는 안드라쉬 신부의 지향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다. 나는 갑자기 이 영혼이 하느님과 얼마나 깊이 교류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영혼이 하느님을 얼마나 기쁘게 해드리고 있는지를 알게 되었다. 그래서 나는 말할 수 없이 기뻤다. 나는 모든 영혼들이 가능한 한 하느님과 깊이 일치하기를 열렬히 열망하고 있기 때문이다.
오늘 기도 중에 나의 영혼은 어떤 일을 시작하고 싶은 걷잡을 수 없는 열망에 사로잡혔다. 오, 이 수도회에 속한 영혼들이 하느님의 어좌 앞으로 나아가서 하느님의 측량할 수 없는 자비에 영광을 드리고 찬미하면서 전 세계를 위해서 하느님의 한없는 자비를 끊임없이 간청하기를 내가 얼마나 열렬히 갈망하는가. 신비스러운 힘이 나를 행동의 실천으로 몰아가고 있다. 1937년 3월 12일. 나는 오늘 어떤 사제 하나가 아주 지쳐 있는 것을 보았다. 주님께서는 그가 아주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가도록 계획하셨다. 그러나 그가 하는 일의 열매는 살아있는 것이다. 크나큰 고통 중에서도 하느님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와 같은 영혼들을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더 많이 주시기를 기원한다. 나는 오늘 어느 죽어가는 영혼이 절실히 기도를 원하는 것을 느꼈다. 나는 그가 죽었다고 느껴질 때까지 기도했다. 오, 죽어가는 영혼들은 얼마나 절실히 기도를 필요로 하는지. 오 예수님, 영혼들에게 영감을 주셔서 죽어가는 이들을 위해 자주 기도하게 해 주십시오. 1937년 3월 15일. 오늘 나는 주 예수님의 비통한 고난 속으로 잠겨 들어갔다. 나는 순수하게 영적인 방법으로 고통을 받으면서 죄라는 것이 얼마나 끔찍스러운 것인지를 배웠다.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죄의 혐오스러움을 전부 알려주셨다. 나는 내 영혼의 깊은 곳에서 아무리 사소한 죄라도 그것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를 배웠고 또한 죄가 예수님의 영혼을 얼마나 고통스럽게 해드리는지도 배웠다. 아주 작은 죄라도 그것을 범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지옥을 1000번이라도 겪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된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나 자신을 영혼들에게 주고 내 사랑으로 그 영혼들을 채워주고 싶다. 그러나 그들에게 주려고 하는 내 사랑의 모든 은총을 받아들이려는 영혼들의 수가 매우 적다. 그러나 나의 은총이 낭비되지는 않는다. 한 영혼이 자기에게 주어지는 은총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다른 영혼이 그 은총을 대신 받게 된다. 나는 어떤 사람들이 나를 위해 기도를 하면 종종 그것을 느낀다. 나는 갑작스런 순간에 내 영혼 안에서 이런 느낌을 체험한다. 물론 누가 나를 위해서 전구하고 있는지 언제나 모두 아는 것은 아니다. 또한 어떤 사람이 나와 관계되는 일로 고생을 하면 그것도 알게 된다. 그 사람과 나 사이를 갈라놓는 거리가 멀다고 해도 나는 역시 내적인 영감으로 감지할 수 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